잠깐만. 문 좀 내가 깰게. 기다려봐. 아, 이거. 2층 문.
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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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, 도망쳐, 제발! 도망쳐!
왜? 아, 뭐야, 이거?
도망쳐라고. <laughs> 내가 살릴게, 살릴게.
내가 어디 떨어진지 모르니까.
아, 그래, 가자. 내가 살릴게. 이쪽으로 좀 와줄래? 줄게. 아이고. 야, 수류탄인데, 이거?
일단 떨어졌다. 죽었다.
좆됐다, 이거. 아. 내 수류탄 때문이다, 이건. 아. 아이씨.
그 탕 살린 집은 나처럼 2층 문을 깨고 던져, 그냥.
하나가 바로 킬인가? 그래. 아.
나 그랬을 때 2층 문.